옛 속담에 물에 빠진 놈 건져놓으니까 보따리 내놓으라고 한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얼마 전 지인이 저한테 하소연 겸 자문을 하더라고요. 내가 상가 건물에서 커피숍에 앉아 있는데 식당에서 불이 나는 걸 발견한 거야. 그래서 가까운 소화전 열고 호스 열고 밸브 열어서 진짜 땀 뻘뻘 흘리면서 불 끄려고 했거든. 뭐 그 사이에 관계자도 오고 소방관도 오고 그래서 나는 이제 집에 왔는데 며칠 후에 다시 그 상가에 갔는데 거기 관리사무소 아저씨가 나한테 말을 거는 거야. 그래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하려고 하나 싶어가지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갔는데 내가 소화전 쏘는 바람에 소방 펌프가 동작했는데 그걸 아무도 몰라서 소방 펌프가 계속 돌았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꼭 나 때문에 소방 펌프 고장난 것처럼 얘기하는데 이거 맞는 소리 하는 거야? 라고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아, 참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요. 정말 물에 빠진 놈 건져놓으니까 보따리 내놓으라고 한 거 맞는 것 같죠? 사실 초기에 소화 작업을 개시했으니까 별 피해가 없었던 거지 화재는 한순간에 급격히 성장하는 건데 참 고마움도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관리소장은 왜 그런 말을 했을까요? 사실 스프링클러나 소화전이나 소방시설에 연결된 펌프는 법적으로 한번 동작하게 되면 자동으로 멈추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즉 소화전을 사용하니까 당연하게도 자동으로 소화 펌프가 동작했을 거고 이를 누군가 수동으로 정지를 시켜주지 않으면 계속 돌아갔을 겁니다. 물을 뿌려줄 곳이 없는데 계속 펌프가 돌면 과압에 의해서 배관이나 장치에 손해 가는 것이 맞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건 당연하게도 관리자분이 챙기는 게 맞는데 이거를 사실 의인이나 마찬가지인 사람한테 따지는 게 맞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